안녕하세요. 김선규중고차의 김성규 팀장입니다. 오늘도 가성비 너무 좋은 수입 SUV로 한번 준비해 봤는데요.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링컨 MKC 2.0 AWD 리저브 등급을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차량의 스펙도 너무 좋은데 2019년형의 키로수는 약 49,000km를 뛰었고요. 성능상 단순 교체라든지 누유 누수도 없는 깨끗한 컨디션의 차량으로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판매 금액도 썸네일에서 보셨겠지만 다시 한번 띄워드릴 건데 정말 스펙 대비 너무 저렴한 매물이기도 하고요. 이 차량이 외관 페이스리프트가 한번 진행이 됐던 차량이기 때문에 시세를 비교해 보실 때는 외관이 바뀌어 있는 차량인지 아닌지 꼭 참고하시고 시세 한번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말고도 저희 홈페이지에는 제가 미처 소개시켜드리지 못한 차량들도 많아요. 저희 홈페이지도 많이 보시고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엔진 소리랑 엔진룸 컨디션도 한번 보여드리려고 본네트 한번 열어봤는데요. 일단 확실히 조용한 엔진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진동도 많이 느껴지지 않고 지금 지하 주차장인데도 크게 울림도 없고 굉장히 조용한 소리 잘 내주는데 한번 들려드릴게요. 정말 조용한 엔진을 가지고 있는 차량이고요. 엔진룸도 한번 자세히 보여드릴 건데 이게 위에 엔진 커버가 작아가지고 위쪽에서 누유를 보시기에도 굉장히 편한 차량이에요. 네, 보시는 것처럼 누유라든지 누수도 없이 정말 깨끗한 엔진룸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진동도 없기 때문에 본네트를 열었을 때도 이렇게 진동이 없으면 본네트 닫고 차 안에 들어가서 소리를 느끼기에는 거의 들리지 않기 때문에 정숙하게 운행할 수 있는 좋은 컨디션의 차량입니다. 네, 오늘 제가 준비해본 차량의 색상은 진주색입니다. 굉장히 깨끗한 광택 상태를 가지고 있고 디자인 또한 전혀 올드하지 않은 디자인이라 정말 멋도 살릴 수 있는 좋은 차량이에요. 본네트 쪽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잘한 돌팀이나 돌팀이 있어서 붓터치를 하게 되면 굉장히 지저분해 보일 수가 있는데 그런 현상 없이 깨끗한 광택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아래 그릴 부위도 파손이라든지 특이사항도 없고 이게 페리가 되면서 그릴 같은 데도 디자인이 훨씬 멋스러워지니까 요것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전면부에는 전방 감지 센서 옵션으로 들어가 있기도 하고요. 라이트 같은 경우도 백화 현상이라든지 습기 현상 이런 것도 없고 굉장히 깨끗한 투명한 유리를 가지고 있는 차량이고요. 앞에 휀다라든지 본네트, 범퍼 간에 단차 이색도 없이 깔끔합니다. 그리고 SUV 고질병이라면 고질병인데 요 가니쉬들이 하얗게 뜨는 경우가 있거든요. 외관 도자인은 깨끗한데 요런 데는 하얗게 떠 있으면 전체적으로 지저분해 보일 수가 있는데 그런 현상 하나 없이 굉장히 깔끔하네요. 그 아래 휠 같은 경우도 휠 데미지 없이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타이어 tread는 약 80% 정도 남았기 때문에 얘도 올겨울 거뜬히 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앞에 휀다, 앞도어, 뒷도어, 뒤에 휀다까지 문콕이라든지 칠이 흐른 자국 이런 것도 전혀 보이지 않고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이렇게 도어 끝부분에 PPF 시공해 놓으셔서 문콕조차 나지 않은 깔끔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사이드미러에도 옵션이 있는데 사각지대 경보 시스템이라 그래가지고 안전운전에도 도움이 되고 보험 넣으실 때 보험료 할인도 받으실 수 있어요. 요런 크롬 몰딩도 물때져 있으면 지저분해 보일 수가 있는데 물때 현상 하나 없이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 위쪽에는 roof rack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문을 열어서 안쪽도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확실히 연식도 좋고 키로수도 짧다 보니까 실내가 굉장히 깨끗합니다. 그리고 이 대시보드에 이렇게 커버 씌워놓고 사용하셨는데 혹시나 해서 저희가 안쪽까지 다 들어봤는데 지저분한 자국도 전혀 없이 깨끗했습니다. 시트 쪽도 한번 보여드릴 텐데요. 시트 부분도 지저분한 현상 하나 없고 굉장히 가죽 상태도 깨끗하고 전체적으로 실내에 정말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또 타고 내리면서 쓸리기 좋은 부품 중에 하나입니다. 이 문 쪽 아래 플라스틱인데 쓸린 자국도 하나 없이 깨끗하고, 그리고 요것도 창문 내리고 사이드미러 접었다 폈다 하다 보면 스크래치 나기 쉬운데 스크래치 현상 하나 없이 굉장히 깔끔하고요. 그리고 도어 쪽에는 3단계로 저장 가능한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뒷유리 같은 경우도 썬팅의 들뜸이나 기포 현상 없이 깨끗하고 마찬가지로 크롬 몰딩도 반짝반짝 깨끗하게 빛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뒷좌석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뒷좌석 실내 공간도 굉장히 넓은 공간을 보여주기도 하고요. 시트 같은 경우 보세요. 정말 주름도 없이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뒷바퀴 휠 같은 경우도 휠 데미지 없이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 19인치 휠이 들어가는 차량이에요. 후면부로 설명 한번 넘어가 볼 건데 뒷유리 같은 경우도 열선 기능 들어가 있고요. 썬팅 찢어진 자국이나 유리 파손 없이 역시나 깔끔한 차량이에요. 후면부에 있는 옵션도 많습니다. 후방 감지 센서, 후방 카메라도 있고요. 이렇게 전동 트렁크까지 있고 이 트렁크 공간이 굉장히 널찍해요. 그래서 짐을 수납할 때도 편리하게 많은 짐을 넣으실 수 있고, 이 SUV 차량들 아무리 깨끗하게 써도 이런 짐을 수납하는 공간에는 스크래치도 날 수 있고 한데 그런 것도 없이 트렁크도 정말 새 것 같습니다. 위쪽에는 luggage 스크린 따로 들어가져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지금부터는 조석 설명해 드릴게요. 뒤에 휀다, 범퍼, 단차 이색 없고 가니쉬류들도 역시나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 뒷바퀴 휠 같은 경우도 기스 하나 없이 깔끔한 모습이기도 하고요. 뒷도어나 앞도어, 앞에 휀다까지 제가 찝어드릴 만한 특이사항이 아예 없습니다. 굉장히 깔끔한 측면부를 가지고 있는 차량이고요. 네, 오늘 제가 이렇게 링컨 MKC 차량 한번 준비해 봤는데, 네, 오늘 제가 준비한 MKC 차량 굉장히 깨끗한 컨디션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탁송으로 받아보시거나 직접 오셔서 보셨을 때 정말 마음에 들어 하실 만한 매물로 준비해 봤습니다. 그럼 실내로 들어가 가지고 어떤 옵션들이 있는지 또 보여드릴게요. 네, 위쪽에는 굉장히 큰 사이즈인 파노라마 형식의 썬루프 들어가 있고요. 모터에서 이음도 하나 안 들려주고 굉장히 부드럽게 잘 작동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전방에는 2채널 블랙박스 기기 달려 있고요. 혹시 방전이 날 수도 있기 때문에 선은 빼둔 상태입니다. 기어를 변경하는 방식은 이런 식으로 버튼식으로 되어 있고요. 기어를 변속해봐도 차량의 큰 진동이나 미션 튕김 현상 없이 부드럽게 작동해주고 있고, 그리고 우측에는 오토 홀드 기능 들어가 있고요. 주차 보조장치, stop and go 기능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순정 디스플레이 들어가 있고 터치도 이런 식으로 너무나 잘 돼주는 차량이기 때문에 편하게 쓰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후방 카메라 화질 같은 경우도 굉장히 밝고 가이드라인도 이런 식으로 즉각 즉각 잘 반응하다 보니까 편하게 주차하실 수가 있고요. 시동 거는 방식 같은 경우는 당연히 버튼 시동키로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네, 핸들 같은 경우도 특별히 까짐 현상이나 지저분한 느낌 전혀 없이 깨끗하고요. 핸들 우측에는 핸즈프리 버튼들 들어가 있고 좌측에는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는데 그냥 크루즈가 아니라 스마트라서 고속도로에서도 편리하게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핸들 뒤편에는 전동 핸들까지 달려있기 때문에 높낮이도 전동으로 편하게 조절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시트에 옵션도 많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운전석에는 메모리 들어가 있고 운전석과 동승석 모두 전동 시트 달려있고요. 열선 시트뿐만 아니라 이렇게 운전석, 조수석 모두 통풍 기능까지 같이 들어가 있어서 여름에도 무난하게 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아래쪽에는 컵홀더 공간과 간단한 짐을 수납할 수 있는 공간, 그리고 USB 잭이 들어가 있는데 이것도 굉장히 편하게 쓰시면 될 것 같고 키도 두 개가 있어요. 그래서 키 분실도 걱정하지 않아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뒷좌석도 열선이 있기 때문에 같이 동승해서 다니실 때도 따뜻하게 다니실 수 있어요. 네, 전체적인 실내 디자인 느낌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깔끔하게 관리도 되어 있고 이게 아무래도 미국 차다 보니까 미국 감성을 물씬 풍겨주는 실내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시운전도 많이 해본 차량 중에 하나인데 정말 가성비가 좋은 것 같아요. 시운전을 했을 때 승차감도 굉장히 좋고 제가 지금 쏘렌토 MQ4라는 차량을 타거든요. 똑같은 SUV 차량을 타는데 그거는 이 방지턱 같은 데를 넘다 보면 좀 통통 튀기는 느낌이 강하고 좀 승차감이 사실 별로입니다. 근데 이 차량은 굉장히 부드럽게 방지턱도 넘을 수가 있고 또 힘도 굉장히 좋아서 엑셀을 밟았을 때 굼 뜨는 느낌 없이 굉장히 쫙 치고 나가는 힘도 좋고 정말 옵션도 많고 부족함이 없는 가성비 넘치는 차량인 것 같아요. 또 키로수도 5만 킬로도 채 안 됐기 때문에 지금 사셔가지고 오랫동안 타시다 판매하셔도 충분한 값어치 있게 차량에 또 판매 금액을 받으실 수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오시면 저희가 시운전과 함께 리프트 점검도 무상으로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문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 앞으로도 좋은 차량만 가지고 나와서 인사드리려고 노력할 테니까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